로마서 팔 장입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구 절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다 같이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삼십칠 절에 보시면 우리가 넉넉히 이긴다 했습니다. 제가 이길 수 있고요, 여러분이 이깁니다. 우리가 넉넉히 이긴다. 그것도 충분히 이긴다. 겨우 허덕이는 인생일 수 없습니다. 넉넉히 이긴다. 넉넉히 감당한다. 이런 확신을 가지고 또 하루를 열어가는 우리 모든 교우들 되길 바랍니다. 인생 살다 보면 갖가지 난제에 부딪힐 때가 있습니다. 그때 성공할 것인가 실패할 것인가, 그 분수령은 이길 만한 객관적인 조건보다는 승리한다는 확신을 가지는 게 더 중요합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조건 따져 자격 따져 인생 사는 게 아니라 믿음으로 이긴다는 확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확신, 주님이 도우신다는 확신, 이 확신이 더 중요합니다. 기드온의 삼백 용사가 미디안 군대를 격파했습니다. 군사력을 비교하니까 삼백 대 일입니다. 절대적 불리한 싸움이었죠. 그런데 꿈 하나가 승부를 가른 겁니다. 보리떡 한 덩어리가 미디안 군대로 굴러오더니 삽시간에 지리멸렬하는 꿈이었죠. 이 꿈을, 이 꿈을, 이 꿈 이야기를 나누면서 미디안 군사 쪽에서는 아, 우리가 지겠구나, 전의를 상실하는, 반면에 기드온은 아, 우리가 이기겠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수들을 손에 붙이셨다, 우리가 이기겠구나, 이런 승리의 확신을 가지게 됐는데 이 태도가 승부를 가른 겁니다. 루터가 종교개혁할 당시에 무척 고생스러웠습니다. 낙심하는 순간들이 많이 있었겠죠. 그때 그 후배 멜랑흐톤이 이렇게 격려를 해주는 겁니다. 당신이 가지고 있는 이 성경의 진리가 정말 진리라는 확신이 있다면, 이 성경 말씀이 참으로 진리라고 믿는다 그러면 이 진리가 당신에게 승리를 가져다 주리라는 확신을 가져야 된다. 오늘날 우리가 믿고 있는 이 성경 말씀이 진리로 믿어진다면 이 진리가, 이 하나님 말씀이 당신에게 승리를 가져다 준다는 이 확신을 가져야 된다. 이 말에 굉장히 고무가 된 마틴 루터는 개혁 작업을 계속 이어갈 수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는 내 주는 강한 성이요, 이 찬양을 그 만들 수 있었습니다. 그때 떠오른 말씀이 오늘 본문 삼십일 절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겠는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는데 누가 우리를 대적하겠는가? 이 확신입니다. 우리 세인교회 성도들이 오늘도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네 가지 근거에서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예수님 때문인데요. 그분이 우리에게 주신 구원이 영원한 구원입니다. 일시적 구원 아닙니다. 완벽한 구원입니다. 부분적이지 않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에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우리를 위하여 이겨주신 그 예수님은 한 번만 이기신 겁니까? 어쩌다 한 번 운이 좋아서 이기신 겁니까? 그분의 승리, 그분의 구원, 영원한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히브리서 이 장 십팔 절에 자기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신다 했습니다. 한 번 도우시는 겁니까?
오늘도 시험 가운데 있을 우리 성도들인데 그분이 겨우 허덕거리면서 한 번만 어쩌다가 도우십니까? 그런 도움 아닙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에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니 한 번 주님은 영원한 주님이신 것을 믿습니다. 두 번째, 우리 성도들이 오늘 어찌 승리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갖고 계신 계획에 대한 확신을 가지십시오. 여러분을 향해서 갖고 계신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사영리 전도지의 첫 번째 원리 기억하시나요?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시며 당신을 향하여 놀라운 계획을 갖고 계십니다. 우리의 인생은 그냥 저냥 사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이 초라할 수 없는 이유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해서 놀라운 계획을 갖고 계시다. 이런 확신, 오늘 본문에 우리가 알거니와 내가 확신하노니, 이런 구절들이 나옵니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게 뭡니까? 여러분이 알고 있는 게 뭡니까? 오늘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영적 지식이 뭡니까? 여러분, 확신, 우리가 또 하루를 살면서 확신 속에 출발해야 되는 것. 하나님이 나를 향해서 위대한 계획을 갖고 계시다. 우리 세인교회를 향하여 계획을 갖고 계시다. 한국교회를 향하여 하나님이 계획을 갖고 계시다. 하나님이 우리 자녀들에게 계획을 갖고 계시다. 하나님이 우리의 사업장에 나로 하여금 시작하게 하신 이 계획 속에 하나님이 복을 내리고 계시다. 이 확신 가지고 출발하는 겁니다. 요셉이 형들의 미움을 받았지요. 원통했을 겁니다. 노예 신세로 던져졌습니다. 눈앞이 캄캄했을 겁니다. 누명 쓰고 철창에 갇히는 신세가 됐습니다. 분노가 치밀어 올겠죠. 감옥 생활하는 중에 왕의 관원들을 잘 도와줬는데 자기를 잊어버리는 겁니다. 세상에 믿을 사람 하나도 없겠다, 이런 생각이 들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섭리로 이 모든 과정을 지나더니 국무총리가 된 겁니다. 그리고 칠 년쯤 지나서 흉년이 시작이 됐는데 이 흉년으로 인해서 가족들을 만나는 계기가 된 겁니다.
형들과의 화해가 이루어졌습니다. 요셉은 형들에게 용서의 복음을 전합니다. 당신들이 저지른 그 실수 때문에 근심하지 마십시오. 그때 그 순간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의 내가 있을 수 있고 당신들을 도울 수 있고 굶주림에 처한 내 민족을 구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일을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셨는데 내가 어떻게 당신들을 원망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매일매일 살아가는 중에 직면해 있는 현실이나 미래를 잘 이해 못할 수 있습니다. 답답한 경우들이 참 많이 있고 당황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고 있는 분명한 한 가지 사실, 하나님이 나를 향해서 계획을 갖고 계시다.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시면 참새 한 마리도 떨어지는 법이 없다 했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여러분에게 계획을 갖고 계시다. 우리 세인교회 교회학교 아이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계획을 갖고 계시다. 우리 기독학교 열여덟 명의 아이들에게 하나님이 계획을 갖고 계시다. 할렐루야! 그게 바로 그 유명한 이십팔 절 말씀 아닙니까? 우리가 알거니와. 사도 바울이 가지고 있는 확신 중에 한 가지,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확신이었습니다. 그 선이라는 게 뭡니까? 선. 나를 향해서 하나님이 갖고 계신 그 선한 것, 그게 뭡니까? 그분의 목적, 그런 뜻입니다. His purpose. 하나님의 목적, 하나님의 목적. 우리가 알거니와 내가 가지고 있는 확신 한 가지, 그분의 목적, 나를 향한 그분의 목적, 그분의 계획. 그 계획이 삼십 절에 보시면 영화로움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 영화로움입니다. 결코 수치, 실패, 초라함 이런 거 아닙니다. 죄수로 끝나는 것도 아니고 노예로 그 인생이 끝나는 거 아닙니다. 국무총리, 이것이 오늘을 살아가는 세인교회 모든 교우들을 향해서 그분이 갖고 계시는 목적입니다. 영화로움, 영화로움, 할렐루야. 세 번째, 우리가 어찌 승리의 확신을 가질 수 있습니까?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은사가 주어져 있습니다. 삼십이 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은사로 우리에게 주시지 않겠느냐. 할렐루야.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 인생은 결코 덧없는 시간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걷는 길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 걷는 길입니다. 오늘도 이 하루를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 속에 걸어가게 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는 것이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열어서 그분의 뜻을 묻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하루를 하나님 앞에 의탁하는 이유입니다. 그냥 덧없이 흘러가는 시간 아니에요. 하나님의 부르심을 이루어가는 길입니다. 할렐루야. 다만 이 길을 갔다 보면 어지러운 일들이 생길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힘든 일도 맞이할 수 있겠죠. 산도 만나고 강도도 만나고 도적떼도 만납니다. 다양한 시험과 시련이 있게 될 건데, 그러나 우리가 확신하는 것 또 한 가지, 감당할 수 없는 시험은 없다는 사실입니다. 무슨 뜻일까요? 감당할 수 없는 시험은 없다. 왜 감당을 못, 감당 못하는 일은 왜 없습니까? 감당 못하는 법은 없습니다. 여러분에게 있는 은사 때문입니다. 그 은사로 감당할 수 있는 겁니다. 그거 감당하라고 은사를 주신 겁니다. 그래서 난감한 일을 만나게 되면 내게 있는 은사가 무엇인지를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은사라는 카드를 그 순간에 내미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은사에 불을 붙여주시라고 기도하십시오. 에스더가 가지고 있는 은사가 왕비라는 카드였나요? 바로 이때를 위함이 아니냐. 난감한 일을 만나면 그거를 돌파하라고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은사라는 카드가 있는 겁니다. 바로 이때를 위하여 그 은사를 나에게 맡겨주신 거죠. 그리고 그 은사에 집중하시고요. 사울 왕이 정말 다윗을 볼 때마다 속상하고 속이 터졌습니다. 그러지 말고 다윗이 눈앞에 있을 때마다 자기의 은사에 집중했더라면 사울 왕은 얼마나 행복한 삶을 살았겠습니까? 은사에 집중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은사 따라 현재를 섬기는 겁니다. 회사가 힘듭니까? 사장은 사장의 은사에, 직원은 직원의 은사에 집중해 보십시오. 그 회사 일어납니다. 교회가 혹 어려운가요? 어떤 위기를 만나서 위태할 수 있습니까? 흔들립니까? 그때 목사는 목사의 은사에 집중하는 겁니다. 성도들은 성도 은사에 집중하는 겁니다. 찬양대는 찬양하는 일에 집중하는 겁니다. 구역장은 구역원 성도들 섬기는 일에 은사 따라 충성하는 거예요. 교회는 무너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사가 있습니다.
아이들을 교육합니다. 교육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과제 중에 하나가 뭡니까? 아이들이 은사를 발견해서 은사대로 살아가도록 돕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는 감당할 수 없는 시험은 없는 겁니다. 우리에게 주신 은사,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신 은사, 내 인생이 참으로 소중하다면, 하나님 앞에 보배 같은 존재라고 그러면 내 속에 있는 그 은사가 그게 보배인 겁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주어진 그 은사 따라서요, 인생의 발전과 성취를 꼭 이루는 축복된 이 하루 되기를 축원합니다. 네 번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삼십오 절 말씀을 보시면 환난, 곤고, 박해, 기근, 적신, 위험 등등이 나옵니다. 우리의 인생을 위협하는 다양한 요소들이죠. 삼십육 절 말씀 보시면 우리가 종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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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된다. 종일토록 종일토록 시달린다. 얼마나 피곤할까요? 종일토록. 잠깐 일 분, 이 분, 삼 분, 십 분 지나가는 게 아니라 종일토록. 제가 복막염으로 병원에서 누워있을 때 밤새 그렇게 아프더라고요. 밤새도록, 밤새도록. 속에 내장에 다 염증이 생겨서 그러니까 내장이 썩는 거죠. 그런 건 또 모르고 종일 밤새도록 종일토록 죽임을 당한다. 그러나 그 종일토록 고생하는 것도 주를 위한 고생이면 종일토록 복을 받는 겁니다. 종일토록. 종일토록 영광스러운 거죠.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한다. 오늘날 여러분이 시험과 환난을 당한다면 그거 예수 때문에 당하는 그런 시험이고 환난이 되길 바랍니다. 죄 짓다가 이런 고생하면 무슨 소망이 있겠어요? 그런데 종일토록 주를 위하여, 종일토록 주를 위하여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습니다. 참으로 절박한 순간을 말합니다. 그런데 삼십칠 절 말씀에 넉넉한 승리를 내다봅니다. 종일토록 고생하고 도살할 양같이 절박스러운 그런 상황에 부딪혀 있지만 바로 그 순간에 넉넉하게 승리케 하시는 주님을 내다보고 있습니다. 무엇 때문입니까? 삼십팔 절, 삼십구 절에 보니까 삼십구 절 제일 마지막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할렐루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우리가 넉넉히 이기게 될 꿈을 갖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이 좋아서 승리하는 것도 아니고 재주가 좋아서 승리하는 것도 아니고 운이 따라줘서 승리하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을 승리케 한다는 사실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또 나오잖아요. 내가 확신하노니, 내가 확신하노니, 내가 알고 있노니, 이런 뜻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뭘 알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붙들고 있는 그 끈이 무엇입니까? 내가 확신하노니, 내가 확신하노니, 내가 확신하노니. 믿음의 반석 위에서는 모든 교우들 되길 축원합니다. 바울이 알고 있는 것, 하나님 사랑의 강력함입니다. 누구도 무엇으로도 끊어질 수 없는, 누구도 내 인생을 방해할 수 없는, 누구도 내 인생을 파괴할 수 없는 확신하는 이 사랑. 세상 사랑은 그렇지 않더군요. 요즘 또 나라는 선거판에 돌입해 있습니다. 평생 동지인 것처럼 뭉쳤던 사람들이 어느새 균열이 나서 서로를 또 비난하는, 세상의 의리라는 것은 그거 믿을 수 없는 겁니다. 인연도 학연도 핏줄도, 자기 자기 목적 앞에는 인연도 학연도 핏줄도 이런 거 없더라고, 세상은. 그런데 하나님 사랑 그렇지 않죠? 그리고 그 하나님의 사랑이 극치로 나타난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인 겁니다. 원수는 그 사랑 끊어보려고 무수하게 시도하고 도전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랑이 끊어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여러분을 향한 그분의 사랑이 끊어지지 않았습니다. 원수들이 그 사랑 끊어내려고, 그 사랑 방해하려고 무수하게. 그런데 하나님이 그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라는 것이 그게 중단되는 법이 없습니다. 사람들 보냅니다. 선지자 보냅니다. 제사장 보냅니다. 수많은 주의 종들을 보냅니다. 계속 보냅니다. 사람들이 짓밟죠, 죽이죠, 훼방하죠, 방해하죠. 계속 당신의 종들을 보내요. 마지막 때는 당신의 아들 그리스도를 보내서, 그래서 그 당신의 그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십자가에 내던지시는 것을 보면서 비로소 사람들은 하나님 마음의 진정성을 알게 된 겁니다. 베드로를 버리지 않으시네요. 다윗을 품어주시는 것을 보면서요. 나도 저 사랑 받을 수 있겠구나. 나도 저 사랑 받으면 회복될 수 있겠구나. 베드로를 사랑하시는 거 보니까, 이스라엘 민족 사랑하시는 거 보니까 나도 저 사랑 가운데 있구나. 그리고 내가 저 사랑 받으면 나도 승리할 수 있겠구나.
예, 내가 확신하노니. 여러분은 뭘 확신하고 있겠습니까? 오늘 하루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더 깊이 묵상하고 더 알아가는 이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또 하나님의 사랑을 인정하는 지식이 온 세상에 덮일 때까지 이 사랑 찬양하고 복음 전하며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하루를 말씀 가운데 출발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우리가 알거니와. 할렐루야. 우리 세인교회 모든 교우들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지식으로 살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흔들리는 일이 없게 하옵소서. 끊어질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으니 우리 세인교회 교우들은 반드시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사랑의 반석 위에 견고하게 서는 세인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